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sell 차례다. Sell 타이밍을 알려주는 유안타 티레이더. 잘 파는 게 투자다. 유안타증권.
안녕하세요. 유안타증권의 어, 박현지 연구원입니다. 오늘 기초 세미나는 이제 미국 주요 기업 earnings guide 일 큐 이십일 요 제목으로 조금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요. 지난주 수요일 날 제가 이제 실적 시즌 미국이 이제 시작이 돼서 이거와 관련해서 자료를 냈는데 이걸 좀 요약해가지고 오늘 좀 소개해드리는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본격적으로 실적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이제 우선적으로 이제 에스앤피 오백과 이제 나스닥 지수의 현재 valuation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린 후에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forward 피이알, 십이 개월 피이알 기준으로 이제 에스앤피나 나스닥을 봤을 때 이제 오 년 평균치 각각 대비해서 이제 다소 이제 부담스러운 valuation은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이제 각각 라인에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부분들 보시면 요 수치를 이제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forward 피이알 같은 경우가 소폭 상회하고 있지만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오 년, 십 년치 평균치 대비 아직은 못 미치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제 더 추가적으로 증시가 이제 상승을 해도 이제 부담은 크게 안 되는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실적 시즌에 이제 종목과 섹터별로 주가 차별화와 실적의 이제 개선세가 이제 다 나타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이제 전반적으로 작년 이 분기 이후로 계속 실적 개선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일 큐 같은 경우는 한 이십 퍼센트 내외의 이피에스 증감률 이제 예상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 대비해서 좀 다른 점은 이제 작년에는 유동성 장세였다면 올해 같은 경우는 실적 장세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증시의 등락을 갖다가 이제 가르는 가장 추-, 중요한 변수가 이제 실적이 될 거다라고 강조를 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그러면 섹터별로 좀 설명을 업종별로 조금 어떠한 이제 실적 시즌이 올 것인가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기본적으로 경기 민감주에 속하는 이제, 이제 자유소비재 쪽이라든가 뭐 기술, 소재 혹은 이제 산업재 쪽이나 뭐 이러한 기업들, 이제 섹터가 대표적으로 이제 실적 개선세를 이제 크게 나타낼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올해 금융주들, 어, 기저 효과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실적 개선세가 가장 크게 예상이 되고 있는 점, 어, 뒷부분에 가서 좀 더 말씀 자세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에너지주들 섹터 현황이 어떤가, 이제 추세적인 흐름은 비슷합니다. 작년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 분기에 이제 매출이 저점 찍고 이제 꾸준하게 삼, 사 분기에 걸쳐서 상승하는 이제 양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이제 영업이익단이나 순이익단에서 봤을 때도 사실 이러한 적자를 갖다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적지가 유지가 되다가 이렇게 일 분기에 들어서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러면 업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올해 그러면 에너지 기업들이 일 분기에 왜 점점 좋아지는가에 대해서 좀 물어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원유 수요와 공급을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작년에는 유가 급락했고 이제 수요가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급감하고 이제 공장 이제 기본적으로 공급도 이렇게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던 부분이 분명히 있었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수요가 이제 코로나 사태로부터 회복세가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경제 활동 재개와 함께 이제 계속해서 수요가 확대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페크나 이제 아이이에이 같은 이제 기관들에서 이제 수요 전망치를 내놓은 결과들을 보게 되면 이제 각각 이제 계속해서 상향 조정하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공급단에서 보-, 봤을 때도 이제 공급도 계속해서 코로나 사태 이후로 계속 상승하는 이제 양상 나타내고 있고요. 이는 뭐 아무래도 그 석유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원유 감산을 갖다가 축소하는 행보를 갖다가 이어갈 것으로 이제 선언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따라서 사실 이제 공급 또한 계속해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수요가 공급을 갖다가 이제 앞지르는 그런 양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유가가 상승을 하고 올해 같은 경우는 유가가 칠십 달러에서 팔십 달러 선까지 이제 달하면서 이런 부분에 따라서 에너지 기업들의 실질적인 이익이 이제 개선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제 엑슨모빌이나 쉐브론 같은 그런 기업들의 이익 마진이 계속해서 개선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이어서 그 다음 섹터로 넘어가서 산업재 쪽을 좀 보시면 이제 조금 다른 부분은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어, 미중 무역 분쟁이라는 큰 요소로 인해서 십구 년 이 분기에 이제 보면 매출 성장세가 둔화가 됐었던 부분이 있고요. 십구 년부터 이제 쭉 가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사실 매출이 또 지지부진하다가 이제 결국에 올해 들어서부터의 본격적인 이제 매출 성장세와 이익 성장세가 지속될 것으로 이제 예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년 적자 기록하고 쭉 올라가는 양상 나타나고 있고, 그래서 그럼 가장 큰 수혜주로 거론되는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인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이번에 인프라 쪽 관련된 바이든 정부 자체의 부양안이 이제, 이제 가장 큰 쟁점이고요. 어, 부양책이 시-, 실질적으로 합의가 돼서 시행되는 시점부터 이제 부-, 이런 캐터필러라든가 어, 이제 디어라든가 이러한 이제 중장비 기업들이 크-, 산업재 기업들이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뭐 수주 같은 게 이제 주문 같은 것들이 재고 확보를 위해서 올해 하반기부터 이십일 년 이제 투 하반기부터 이루어지기 시작했고, 이게 이십이 년까지도 이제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양책 이슈는 계속 follow-up을 하실 필요가 분명히 있고요. 근데 반면에 이제 항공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좀 주가에 좀 과도하게 반영이 일찍 돼서 작년 하반기부터 이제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하고 value도 좀 너무 높은 상황이다, 부담스럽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보잉 같은 경우는 피이알 기준으로 이제 좀 백 배가 넘어가는 수준을 올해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이것도 좀 부담스럽다. 그래서 좀 계속해서 좀 더 지켜보시면서 투자를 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 다음 어, 자유소비재 쪽으로 일단 넘어가서 이제 섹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전반적으로 산업재와 마찬가지로 자유소비재 섹터 같은 경우도 경기 회복에 따른 실적 반등이 이제 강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섹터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 올해 이제 영업이익단이나 매출단에서의 성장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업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이제 매출이 코로나 사태로 급감했다가 이제 계속해서 리테일 쪽 관련된 판매 추이가 계속 증가하는 양상이 나타났고요. 재고 같은 경우는 이커머스 쪽 수요 확대로 인해서 사실상 재고가 이제 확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이제 공장에서 생산하는 양도 줄였다 보니까 확 떨어졌다가 어, 이 오월 이후의 시점부터 이제 재고가 쌓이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기본적으로, 어, 월마트, 우리가 아는 이제 일부 리테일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재고가 소진이 돼서 이때부터 이제 상반기부터 쭉 해서 재고 확충하기 시작했다라는 뜻을 의미를 하고요. 이런 추세적 흐름이 이어지면서 작년에는 온라인 쪽 판매가 강화, 이게 유난히 좀 강세였다면 올해 같은 경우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쪽 둘 다 이제 같이 회복되는 양상 뚜렷하게 나타날 것으로 보여져서 자유소비자 업종들의 실적 회복세는 이제 뭐 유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필수 소비자 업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이제 작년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수혜를 일부 입었던 종목이 필수 소비재고요. 이제 실제로 이제 아무래도 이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이제 필수 소비자 업종들 같은 경우는 이제 원자재 가격이 굉장히 큰 이제 실적의 변수로 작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년에 유가 급락하고 원자재 가격 확 줄어들기 시작을 하면서 오히려 이런 기업들한테는 이익 마진이 확대가 된 케이스죠. 그래가지고 이커머스 활성화되면서 원자재 가격 하락하고 기본적으로 이제 마진, 먹을 수 있는 마진이 확대됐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근데 올해부터는 이제 곡물 가격들 추이 보면 이제 특히나 옥수수나 대두 쪽 가격 보시면 이제 이월, 올해 이월 기준으로 봤을 때 작년 십이월 대비해서 약 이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이제 높아진 모습 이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런 뜻은 이제 그만큼 마진이 더 축소될 가능성이 높다, 이 의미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타 업종 대비해서 필수 소비자 업종이나 종목들이 크게 실적 측면이나 주가 측면에서 수혜를 볼 가능성은 조금 낮다, 이렇게 좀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헬스케어 업종, 어, 계속해서 <laughs> 조금 힘들지만 이어나가면 이제 요 기업 같은 경우는 코로나 사태로부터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지 않았던 이제 대표적인 업종이다, 제가 말씀드리고요. 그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이제 타 업종은 이제 이, 이 작년 코로나 사태가 벌어진 이큐 이십 때부터 이제 매출이 확 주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는 매출이 줄어들긴 했는데 이게 막 여기 보면 영에서 이 퍼센트 사이대로 매출 감소하는 거 보이시죠?
이제 크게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았다, 상대적으로. 근데 그 이후로 꾸준하게 매출 증가하는 추세, 그리고 이익도 증가하는 추세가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는 뭐 꾸준한 실적 개선세 유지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이런 바이오주나 이런 기업들은 대체적으로 어 아무래도 자체 갖고 있는 혁신 의약품이나 이제 신약들, 뭐 이런 약품들이나 임상 결과 등에 따라서 이제 실적에 왔다 갔다 움직이는 편인데, 이제 대체적으로 블록버스터급 의약품을 하나, 두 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은 그 매출 증가세가 꾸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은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거고요. 대신에 이제 추가적인 요소로 백신 매출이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작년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백신 도입이 활성화되기 시작을 했고, 이런 부분들이 이런 기업들의 실적에 어느 정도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는 거고요. 특히나 모더나나 화이자, 바이온테크 그쪽의 매출이 올해 전체 코로나 백신 매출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이제 뭐 이 두 기업만큼은 이제 이런 코로나 백신의 효과가 어느 정도 실적에 반영되어 있는지 이걸 좀 확인을 개별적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이런 바이오주들은 이제 부양책, 아직 이 차로 이제 추가적으로 이런 의료비 지원 등의 이제 안들을 많이 포함되어 있는 부양책 협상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이게 수혜로 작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구체적으로 명시가 된 바가 없어서 요거 follow-up 좀 꾸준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이제 작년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조금 주춤하고 위축됐던 알앤디나 이제, 이제 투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활성화가 되는지 요런 포인트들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 다음 넘어가서 이제 금융업종으로 가시면, 금융 쪽 업종 같은 경우는 이미 실적이 대거의 우량 이제 금융주들이 지난주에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올해 일 분기에 이제 급격하게 이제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증가하고 이익도 크게 개선될 것으로 이제 이미 예측이 나왔었고요. 어, 실제로 결과와 비교를 해보면 어, 이익이 크게 개선된 것은 맞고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의 기저효과도 반영이 되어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대손 충당금을 갖다가 작년 일 분기에 이제 크게 쌓아놨던 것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환입하기 시작을 하면서 이게 수익으로 이제 잡히기 시작을 했고, 이런 부분과 이제 아이비 쪽 관련된 투자 이제 매출이 증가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호재로 크게 작용을 했다. 그래서 비이자 수익이 증가를 했다. 근데 반면 이자 수익은 오히려 이런 금융주들이 크게 감소한 양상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일 분기에 이런 깜짝 이제 실적 개선 효과가 이, 삼 분기, 사 분기까지 쭉 이어질지는 조금 이제 의견이 많이 갈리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특히나 이렇게 경기 지표들이 계속해서 개선세를 나타나고 이제 그러다 보면 물가 상승하고 금리도 상승하고 이런 거에 따라서 추후에 금리를 이제 긴축에 이제 들어서는 시점에서 이제 금융사들 입장에서는 이제 금리 인상이 될 경우에는 더 이제 이 이자 수익이 증가해서 더 뭐 수혜를 볼 수 있는 요인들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연준의 이제 본격적인 입장을 갖다 계속해서 주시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 정보기술로 가시면 정보기술 업종 같은 경우는 뭐 비대면 수요, 이제 클라우드 쪽 관련된 수요나 어, 반도체 쪽 전장 사업들의 이제 수익이 이제 칩 수요가 이제 확대되기 시작을 하면서 이게 뭐 수혜 요인으로 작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후에 올해 같은 경우에도 뭐 반도체 쪽 시장은 계속해서 좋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큰 문제가 없다면 꾸준한 개선세 이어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나 칩 쪽 관련돼서는 이제 칩 공급 부족 사태가 벌어지기 시작을 했고, 왜냐하면 작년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칩을 충분히 공장이 가동이 안 돼서 칩이 충분히 생산이 안 됐는데 어 이상하게 잘 팔리네 이러다 보니까 어, 재고가 소진이 되는 바람에 칩 공급 부족 사태가 벌어졌고, 특히나 차량용 반도체 칩 매우 부족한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설비 투자액을 갖다가 확대시키는 이런 팹과 이제 파운드리들이 늘었습니다. 이제 예외적으로 스미크라는 중국 파운드리 업체 같은 경우는 미국 제재를 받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오히려 조금 이 액수를 갖다가 축소시킨 부분은 있지만 대체적으로 기업들이 모두 설비 투자를 확대시켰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장비 기업들도 수혜를 보고 올해 실적 우상향이 이제 예상된다. 이렇게 계속 좀 정리할 수 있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커뮤니케이션 섹터로 들어가게 되면 어, 이 섹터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비대면 쪽 수요로 이제 크게 뭐 엄청 실적이 미끄덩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뭐 우상향하는 실적 추세 지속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는 이 광고 시장입니다.
이제 보통 이천팔 년, 이천구 년도에 이제 금융위기 때, 어, 디지털 광고 시장의 회복세가 약 자그마치 구 개 분기에 걸쳐서 이제 회복세가 나타났는데, 근데 이번에 코로나 사태가 터진 이후로는 단 두 개 분기에 걸쳐서 이제 회복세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 보이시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회복세에 따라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뭐 이전 수준을 갖다가 이제 close하게 평년 수준을 회복하는 양상이 나타날 것으로 이제 예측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광고 시장에서 팔십 퍼센트 점유율 차지하고 있는 곳들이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여기에다 제가 말씀드린 기업들이고요. 이 기업들의 이제 시장이 확대되면서 이들의 갖고 있는 이제 점유율도 계속해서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는 양상 나타내고 있어서, 이런 점을 봤을 때는 이제 그 삼 사가 결국에는 이제 이 시장을 계속해서 리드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이커머스 기업들의 플랫폼 광고 지출액이 좀 강세였다면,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부진했던 여행 쪽이나 아니면 뭐 리테일 쪽, 아니면 뭐 요런 쪽, 자동차 쪽 관련된 광고 지출액이 더욱 확대되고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 이제 금융주를 시작으로 실적 발표가 쭉 이어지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이제 산업재나 이제 소재 쪽이나 일부 그런 좀 비용이 중요한 섹터들에 속해 있는 종목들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요. 다음 주에는 조금 우리가 팡주에 속해 있는 대다수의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셋째 주 실적 이제 날짜들에 좀 주목을 하셔야 될 필요성이 크다. 그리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원자재 가격이라든가 공급망 문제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비용적인 이제 요인들이 실제 실적에 어떤 영향과 타격을 줬는지, 그리고 그 전망치에 어떠한, 어, 어떻게 제시를 했는지 뭐 이런 부분들에 조금 주목을 하시면서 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일단 제가 종목 자체 개별적으로는 자세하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어, wrap-up을 하자면 이제 아무래도 산업이나 자유소비재 쪽이 반등이 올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세게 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금융주들 같은 경우는 기저효과로 인해서 일 분기 쪽 실적 크게 이제 향상된 모습이 보여져서 투자자들의 실적 개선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어서 이제 사실 이런 부분들이 좀 우려 요소이긴 합니다.
이제 뭐, 아, 잘 나왔는데 이번엔 잘 안 나왔네 이러면서 이제 주가의 등락을 반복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좀 보수적으로 좀 접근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어, 그래도 전반적으로 일 분기 괜찮을 거고, 이제 상반기, 올해 상반기까지는 실적 개선세가 뭐 아무래도 두드러지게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하반기에는 아무래도 기저 효과가 좀 덜해서 그만큼의 증가율을 나타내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유안타 티레이더.